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식의 고장 전라도 맛집 투어를 떠나볼까요? 지금 가장 핫한 전라도 맛집 20곳을 엄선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자, 침샘 폭발 준비하시고 첫 번째 지역은 바로 광주입니다. 광주는 맛의 성지라고 불릴 만큼 다양한 음식이 있는데요. 먼저 월드밥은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한식 뷔페 맛집입니다. 특히 제육볶음과 신선한 쌈채소는 무한대로 즐길 수 있다는 사실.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죠. 다음은 학생들의 영원한 맛집 털보하우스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푸짐한 양은 기본, 맛까지 보장되니 사랑받을 수밖에 없겠죠. 마지막으로 대식가들을 위한 천국 마니마니 전대상 대점입니다. 철판 제육볶음밥에 라면까지 더하면 상상만으로도 행복해지지 않나요? 다음은 전주로 떠나볼까요? 전주는 비빔밥만 유명하다는 편견은 노. 40년 전통의 전라도식 백반 맛집 한국식당이 있습니다. 푸짐한 반찬 가짓수에 입이 떡 벌어질 거예요. 전라도의 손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이랍니다. 아쉽게도 여수는 이번 검색에서 자세한 정보가 나오지 않았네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전라도에는 숨겨진 맛집들이 정말 많으니까요. 틱톡에서 유일한끼님, 슈가토끼님, 소식통통님, 그리고 전주맛집님을 검색해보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슈가토끼님이 추천하는 떡 케이크 맛집 여음은 퓨전 떡 케이크의 신세계를 경험하게 해줄 겁니다. 단호박, 흑임자, 딸기 생크림 백설기 듣기만 해도 군침이 싹 돌죠? 여행 꿀팁 하나 더. 트립 모먼트에서 전라남도 추천 가이드를 참고하시면 하동 벚꽃 여행 코스나 순천, 홍매화 명소 등 다양한 여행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박나래님이 추천하는 맛집이나 가족여행 명소도 놓치지 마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전라도 맛집 몇 군데를 미리 둘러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당장이라도 전라도로 떠나고 싶지 않으신가요? 전라도는 정말 맛있는 음식이 가득한 곳이니까 꼭 한번 방문하셔서 미식여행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